근데 여기서 이제 남사친이랑 같이 간대? <clears throat> 아, 목 아프다. 어제 선풍기 틀고 잤더니 목이 건조했나 봐.
감기 걸렸어?
아니, 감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계속 건조한 기침이 나오네.
에이, 그거 그냥 뒀다가 감기로 금방 번지니까 미리 약 챙겨 먹어. 왜?
걱정은 안 해줘?
약 먹으라는 게 걱정하는 거지.
아니, 그냥 걱정만 하는 말 말이야. 괜찮아? 얼마나 아파? 이런 거.
에이, 그런 형식적인 말보다 약 미리 챙겨 먹으라고 하는 게 더 도움되지.
난 오빠가 그냥 걱정만 해주는 게 더 좋은데.
걱정해. 걱정 엄청 하고 있어. 물이랑 약 지금 갖다 줘?
아니야, 됐어. 내가 갖다 먹을 수 있어. 근데 오빠는 왜 카톡 프사에 우리 사진 안 해놔?
나 그런 거 잘 못한다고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또 왜 그럴까?
디데이 표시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여자친구 있는 티가 하나도 안 나. 프사만 보면. 솔로인 것 같아. 나는 막 여기저기 우리 사진으로 다 올려놨는데.
우리 유나원 씨 오늘따라 또 왜 이렇게 서운한 거 투성이야? 응?
오늘만 아니고 이거 전부터 서운했단 말이야.
말했잖아. 나는 우리 얘기가 남들 입에서 오르내리는 게 싫어서 그렇다고. 아니, 그렇다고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너 얘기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. 회사 사람들도 다 알아. 나 연애한 지 1년 넘어가는 거.
아, 그래. 그렇게 다 아는데 커플 사진 좀 올리면 어떻다고. 그리고 아무도 신경도 안 써, 사람들. 괜히 오빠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.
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신경도 안 쓰는 거, 그거에 왜 네가 그렇게 집착하냐고.
내가 좋으니까. 오빠가 그렇게 해주면 내가 좋다니까? 날 위해서 해줄 수 있잖아.
나은아, 널 위해서 하는 거 그건 내가 진짜로 해줄게. 다른 사람들 눈에 보여주고 싶어서 하는 거 말고. 우리 나은이 예뻐해주고 사랑해주고 하는 거 그거 내가 실제로 해주면 되잖아. 응?
진짜. 오빠는 좀 답답해. 오빠랑 얘기가 잘 안 통하는 것 같아.
아, 어떡해. 아, 날씨 너무 좋다. 하늘 봐봐.
그러게, 가을은 가을이다, 야. 아우.
가을 하늘에 한강에 맥주에 내가 사랑하는 친구까지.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오늘.
ENFP 행복 버튼 또 눌렀네.
<laughs> 오빠한테 전화해야지.
어, 나은아.
오빠, 나 너무 행복하다.
어? 왜?
아, 나 오늘 수지랑 한강 가서 맥주 마시고 있는데 너무 행복해.
어. 아, 오늘 친구랑 한강 가는 거 이미 알고 있지?
아니, 아니. 나 행복하다고.
나은이 기분 되게 좋구나. 근데 왜 전화했어? 아, 내가 데리러 갈까?
아니, 나 행복해서 전화한 건데.
아, 어, 그렇구나. 아니, 난 또 데리러 오라는 줄 알고.
오빠, 내가 뭐 때문에 행복한지 어떤 기분인지 그런 것 좀 물어봐주면 안 돼? 우리 용건 있을 때만 전화하는 사이 아니잖아.
맞지? 아니지. 아, 나은아, 근데 그 친구 바로 옆에 있는데 나랑 이렇게 통화해도 돼?
오빠,
아니, 그 괜히 나 때문에 친구 서운해져서 너랑 다툴까 봐 그러지.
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해. 아, 나 지금 행복해서 오빠한테 알려주려고 전화한 건데 오빠는 왜 맨날 그런 상황만 생각을 해?
어, 그래, 미안해. 아, 나는 걱정돼서 그랬어. 알겠어. 우리 나은이 지금 왜 행복해?
됐어. 엎드려 절 박히잖아. 진짜 흥 다 깨져. 끊어. 안녕.
야, 너 그렇게 막 전화 끊어도 돼?
아, 몰라. 아, 진짜 오빠랑 얘기하면 좀 답답해. 이렇게 일일이 알려주는 것도 지겨워.
진짜 어렵다, 어려워.
나 진짜 기분 좋았는데.
야, 먹고 풀어.
아, 어, 오빠.
집에 도착했어?
어, 지금 도착했어.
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좋아?
아, 지하철에 사람 너무 많았어. 진짜 힘들어 죽겠어. 와, 스트레스 완전 받았어, 지금.
에이구. 아, 그러게. 오늘처럼 퇴근 일찍 하는 날은 퇴근 시간 전에 좀 출발하지. 모처럼 편하게 집에 갈 수 있는 날이잖아.
날씨도 좋고 미연이가 오랜만에 보자고 하잖아. 그래서 그런 건데 뭐.
아, 그럼 친구 즐겁게 만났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.
그게 무슨 말이야?
뭐가?
아니, 오빠는 왜 매번 말을 그렇게 해? 내가 힘들다고 하는 게 싫어?
그런 거 아니야. 말 왜 또 그렇게 해.
아니, 그렇잖아. 내가 힘들다고 스트레스 받았다고 하면 고생했어, 힘들었겠다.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 되잖아.
나은이 힘들다고 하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렇지. 나도 이제 막 퇴근해서 너 데리러 갈 수도 없었고.
오빠, 나 오빠한테 데리러 와달라고 한 적도 없고 뭐 해달라고 한 적이 없어. 그냥 공감해달라는 거 그것뿐이야. 아, 진짜 오빠 이럴 때마다 내가 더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. 힘들어서 기대고 싶으니까 얘기하면 오빠 맨날 이렇게라 저렇게라 그 얘기만 하고. 아, 답답해 미치겠다고.
꼭 그렇게 네가 듣고 싶은 말만 해줘야 정답인 거야? 나도 내 나름대로 걱정해주고 신경 쓰고 있는 거잖아. 근데 너 왜 이렇게 내가 하는 노력은 생각을 안 해?
내가 그렇게까지 말하면 한 번은 해주겠다 나라면. 어? 공감하는 말해달라고 걱정하는 말해달라고 그렇게 말해도 오빠는 끝까지 자기 위만 되고. 그러니까 달라지는 게 없잖아 매번.
넌 내가 달라졌으면 좋겠어? 나는 계속 네가 원하는 대로 달라져야 돼?
또 그 소리. 아, 나 진짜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짜증나. 이렇게 계속 반복되니까 우리가 계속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. 나 오빠랑 얘기 안 할래. 끊어. 안녕.
우린 다른 연인들과 다를 줄 알았는데
I'm not overreacting.
그저 서로가 너무 달랐다.
This ain't just a blip on the map. The show has been canceled and it's not coming back. Don't tell me to breathe easy.